너가 나 픽업 나올 수 있어 공항에? 둘째가 엄마 나 못 나가.
응.
왜? 그랬더니 어, 나 수술을 그때 할 거야.
헉! 어머, 어머.
어, 무슨 어, 무슨 수술?
진짜?
그래서 음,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슴 축소 수술을 할 거래.
완전 충격인데?
그래서
여러분, 또 제가 왔네요. 어, 식탁이니까 요리를 하겠죠. 그래서 오늘 어, 세 분의 어머님과 함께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고 얘기도 할 텐데, 오늘 준비한 메뉴는 리코타 치즈 샐러드입니다. 예, 이런 것까지 만들었다고요. 이, 이거 좀 잡아주세요. 이거 토마토 마리네이드. <laughs> 오늘 이야기 손님은 논바이너리 자녀를 두신 음, 혜진님 함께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혜진님 어서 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앉으세요.
아유.
잠깐 자기소개를 이제 해야 되거든요, 처음에.
그 동네 책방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우리 아이는 둘째가 딸로 태어났는데 이 년 전에 커밍아웃을 했어요. 열심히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지금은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.
논바이너리라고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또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한번.
네, 논바이너리 퀴어 맞아요. 남성과 여성에 익숙해 있잖아요. 이 친구가 여성의 몸으로 갖고 있는 거는 굉장히 불편하지만 그렇다고 남성이 되고 싶은 것은 아니라서 그 사람들을 non-binary, 이분법을 부정하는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끊임없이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커밍아웃을 혹시 이 년 전에 받으셨다고 했는데 그 당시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네.
음.
애한테 미국에 가서 좀 학교 좀 다니면 어떠니? 좋아요? 이러고 <laughs> 그래서 손잡고 아빠랑 쫄래쫄래 갔어, 미국을.
그때가 고등학교.
너가 나 픽업 나올 수 있어 공항에? 둘째가 엄마 나 못 나가.
응.
왜? 그랬더니 어, 나 수술을 그때 할 거야.
헉! 어머, 어머.
어, 무슨, 어, 무슨 수술?
진짜?
그래서 음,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슴 축소 수술을 할 거래.
완전 충격인데?
그래서 미술에 그러니까 스물여섯.
<laughs> 그때가 근데 몇 살이었어요? 아, 그러니까 충분히 성인이긴 하네.
아이, 그럼 당연하죠. 축소 수술을 한다 그래서 말 그대로 축소 수술인 줄 알았어. 왜냐면 <laughs> 애가 몸이 여리여리한데 바스트가 커, 컸거든.
아, 그게, 그게.
그 샤워를 하고 거울을 보면 보기가 싫어서 눈을 옆으로 돌리고 막 닦고 나오고 이랬다.
응. 싫다. 응. 응.
근데 그 다음에 얘기가 진행되는 게 좀 아닌 거야. 그래서 나 좀 느낌이 이상해서, 근데 그게 무슨 수술이야?
응.
아니 이거 보험이 다 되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했더니 <laughs> 이게 정신과 상담을 사 년을 해서 이제 적합하다고 판, 의, 어, 완전 뻥찐 거야.
아. 아, 정신과에서 그게 나와야 되는구나.
그렇게 커밍아웃을 받은 거예요.
오.
자, 웃고 떠든 사이 리코타 치즈 샐러드가 준비되었습니다.
아우, 맛있겠다.
와, 이런 게 안 하나 이런 거 이런 거?
아우, 우리 비비안의 이 솜씨는 참 끝내줘. 맛있는데?
맛있어? 이거 내가 만들었어.
일단, 일단 좀 먹어보고.
토마토 마리네이드.
음, 우리 아까 어디까지 했지?
어, 어, 우리 아까 커밍아웃 하던 때.
나라고 해서 거부감이 없었던 거는 아니었지. 처음에 낯설잖아요. 왜 일단 그러면은 <laughs> 공부를 해야지. 음. 공부를 해야지. 책을 책방에 가서 다 샀어. 장착을 한 거야. 음, 그래. 트랜스젠더는 생물학적으로 십만 분의 일 음. 확률로 태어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장착을 해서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야. 그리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아닌 거야. 페이스북에 내 생일에 아빠랑 같이 막 이렇게 하트 엄마 사랑해요 블링블링한 되게 또 여성 여성한 소위 얘기하는 옛날 생각이 나서 그 사진을 이렇게 올렸어. 내가. 생전 반응을 안 하던 이 둘째가 음. 메시지를 보냈어. 음. 엄마 나 그 사진 불편한데 내려줘. 그때서야 현실감이 확 들었던 거야. 내가 사랑했던 이 아이와의 추억은 어떻게 하지? 그리고 얘를 뭐라고 지칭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, 아, 그냥 울었을까?
그냥 또 막 울었지.
엄청 울었지. 친구들한테 한 거야, 커밍아웃을. 우리 둘째가 이러이러해서 이러한데 다 나는 멋있는 엄마이고 싶. 근데 이 감정이 따로 노는 이거를 나는 혼란스럽다. 그랬더니 친구들이 과거의 추억을 보내야 한다면 이거를 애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다. 그래서 우리가 장례식이라는 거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울어라. 그 말을 듣고 더 펑펑 울었잖아. 아이에 대해서 내가 슬퍼하면 내가 아이를 싫어하는 건가? 음. 부정하는 건가? 라는 생각 때문에 울지를 못했는데 참았는데 펑펑 울고.
맞는 것 같아요. 저도 엄청 울었잖아요.
어, 안 나는 이제 그러고서 부모 모임에 처음 온 게 아마 그때쯤일 거예요. 나랑 같은 그 처지에 놓인 부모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이렇게 목까지 늘 이제 뭔가 울음이 차 있는 상태에서. 어떤 날은 하느님 나한테 왜 이러세요? 제가 이제 가톨릭이니까 왜 저한테 이렇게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주세요? 라는 일종의 원망이죠. 또 어느 날은 자고 일어나서 이게 다 거짓말이면 좋겠어. 어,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지? 라고 하는 마음과, 아니야, 내가 이래서는 안 돼. 나는 엄마니까 이 아이 손을 꼭 잡고 같이 헤쳐나갈 거야. 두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.
막 싸우고 있었네.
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나도 울고 듣던 부모님들도 울고, 뭐라고 설명하지 않고 한마디를 하면 그 한마디가 무슨 의미인지 그 앞뒤로 깔린 정황을 다 아는 거야, 그냥.
맥락을 다 이해해.
<laughs> 그게 정말 위로가 됐어요.
네.
지금 그럼 한 이 년 지났으니까 지금은 그런 걱정이나 이런 게 좀 없어졌어요?
아이는 가끔 전화를 하면 목소리가 낮아져 있지. 톤이.
음, 호르몬 때문에.
어색해. 막 전화 한번 받고 또 울고. 딸이었던 아이는 어디로 가 있을까? 근데 얘기를 꺼내기가 되게 조심스러워. 왜냐하면 약간 얘가 우울증이 있어요. 계절성 우울증이 있어서 한 가을쯤 됐을라나? 술을 왕창 먹고 나한테 동영상 좀 보내봐봐. <laughs> 엄마 취했구나. <laughs> 그래서 어, 좀 취했어. <laughs> 목소리도 낮아졌고 난 어색해 죽겠는데 모습도 안 보여주고 그러면 되니? 막 이러면서. 둘째가 올, 올 봄에 처음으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
왔다 가셨잖아.
엄마 나 죽을 것 같아. 이래서 눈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서 날라와라. 음. 딱 왔는데 아이가 그 삼십 년 가까이 본 아이 중에 처음인 거야. 전쟁통에 엄마 아빠 다 잃어버리고 혼자서 걸어걸어 맨발로 온 다섯 살짜리 아이 같은 눈빛을 하고, 얘 살아서 여기 왔으니까 됐구나.
그래도 왔으니 다행이다.
어, 어. 사 주, 삼 주 동안 신생아 들여다보듯이 이렇게 들여다봤어. 나는 아이를 어떻게 맞이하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이 아이를 낳아서 음, 세상에 보낸 거잖아요. 근데 내가 다시 품어서, 음. 품어서 다시 낳아서 다시 세상으로 보내면 이게 엄마인 나밖에 못하겠는 거야.
다시.
그렇게 삼 주를 보내고 났더니 엄마 나 여기에 한 이 주만 더 있다 갈까 봐. 자기도 굉장히 불안한 마음으로 여기를 왔는데 있어봐도 괜찮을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왜 그때 계기가 됐던 게 차별금지 그 유세단에서 우리 동네 딱 왔잖아. 차별금지법을 설명을 하고 갔다 오더니 갑자기 비비안도 알아 엄마. 그 예준이가 자기 친구야.
어, 너무 함께 할 사람들이 많아진 거지.
그러니까 그 다음 주는 트랜스젠더들의 모임이 저기 이태원에, 어, 이태원에서 있어서 거기서 나이트하고 오고.
추모의 날. 음, 음.
어, 엄마 이제 나 겨울을 보낸 것 같아. 얘한테는 겨울이 너무 힘든 계절인 거거든. 설령 다시 겨울이 오더라도 언제든 엄마한테 와. 엄마는 여기 언제나 있으니까. 그 전에는 왜 트랜스젠더면 그럼 너는 뭐니? 뭐 우리 많잖아요. 뭐 엠티에프에다가 뭐 어, 기타 등등. 왜 자꾸 이름을 붙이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. 그냥 나는 나야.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그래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. 안 궁금하다. 그냥 얘는 얘더라고요. 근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이는 거야.
그렇지.
반전이 생겨.
애인이 생겼잖아.
<laughs> 한 달 만에. <laughs> 엄마 나 설레는 사람이 생겼어.
왜냐면 본인
너무 잘 됐다. 더 좋아지면 나한테 소개해 줄 거지. 그래서 애인이 왔는데 하나도 안 궁금해. 나이도 안 궁금하고 보이길래 보이는 그대로 안아주고 밥 먹고 얘기하고. 난 갈 때까지 나이를 모르다가 그제서야 물어봤어. 근데 걔랑 너랑 나이, 나이가 어떻게 되니? <laughs> 시간 두 번 왔죠.
혜진님이 키퍼를 한 두 번, 두 번, 그쵸.
서울 키퍼하고 인천 키퍼.
음, 혐오 세력을 봤을 땐 어떤 기분이셨어요?
자기 확신이 없는 혐오나 이런 거는 어떤 사회적으로 굉장히 우호적인 분위기가 되면요, 줄어들 수밖에 없고, 종교 이쪽이라서 힘을 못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아, 그쵸. 맞아요. 예, 예.
저도 종교를 갖고 있지만 그게 종교의 참모습이 아닌 거를 진정한 종교인이라면 다 알아갈 거고.
음,
네, 재미있었던 일, 그 얘기 나오니까 우리 집이 지하철역 바로 근처거든요.
음.
이런 테이블을 놓고 동성애자 반대 반대.
차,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.
어, 저한테도 당연히 이렇게 곱게 차려입은 아주머니께서 이거 서명 좀 해주세요.
음, 음.
그래서 이거 뭐예요? 그랬더니 동성애를 반대한대요. 그래서 내가 동, 동성애를 어떻게 반대해요?
어, 왜요?
<laughs> 아주머니 이성애를 제가 반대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? 제가 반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그랬더니 뻥쩍 정말로 눈을 땡그랗게 뜨고 너무나 놀랍다는 듯이 괜찮, 괜찮아요.
어, 어,
그래서 네, 저는 지지해요. <laughs> 했더니 뭐라고 말을 못하고. 회를 하면서 막 목소리 높이는 사람들은 사실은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.
어, 어, 맞아요.
이제 경계해야 되는 건 인류의 역사 이렇게 직선으로만 가면 좋겠지만 늘 나선형으로 후퇴를 해가면서 전진을 한다는 상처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
어, 어, 아, 아,
모두가 다 살아있으면 그렇게 올라가는 역사를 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
맞아요. 네. 어, 앞으로도 활동 많이 해주실 거니까 저희 부모 모임 유튜브에서 꾸준히 보실 수 있는 이 혜진님 기억해 주시고 <laughs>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, 네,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즐거웠어요. 네, 고맙습니다. 또 봬요.
고맙습니다.